네, 안녕하세요. 물리강사 이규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수업은요, 어, 역학 개념 완성반이 이제 우리 여름방학에 열립니다. 그래서 어, 물리학 원 역학 개념 완성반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 반까지 어, 진행이 되고요. 일, 어, 칠월 십사일 일요일에 개강이 됩니다. 그래서 일요일 오전반으로 개강이 되고요. 오 회 구성으로 짜놨습니다. 그래서 현장과 라이브, 녹강 어느 걸로든 다 수강할 수 있으니까요. 어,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론에서는 또 우리 고일 친구들 아주 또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일 호 개정교육과정의 마지막 세대이기 때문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드리고, 어, 강사 소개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수업 어떻게 운영될지와 끝맺는 이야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입니다. 또 이제 다양한 이야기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어, 위에 이제 부제를 좀 적어놨습니다. 현 고일 일 호 개정교육과정의 마지막 세대, 절대 재수는 없어야 되는 친구들이라서 제가 오늘 또 오전에 이 바로 직전에 고삼 설명회를 또 하고 왔거든요. 고삼 설명회 때 이야기 드리는 서론 이야기 하나만 좀 챙겨왔습니다. 되게 또 재수하면 안 된다라는 건 고삼 때 우리가 이제 수능으로 볼 과목을 벌써부터 조금, 어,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거든요. 어, 완화된 물리 교과 수준과 입시에 유리한 과목이라고 해서 적어놨는데요. 일단 첫째로 우리 친구들 또 저학년이다 보니까 어, 물화생지 중에서 물리를 제일 무서워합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예, 다 옛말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요즘 이제 뭐 물리라고 하면 어렵고 응시 인원도 적고 다 옛날 말이고, 어, 지금은 이제 응시 인원이 제일 적지 않습니다. 지금은 화학이 제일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는, 어, 어, 이제는 좀 할만하다라는 과목이 다 알려지고 있는 추세이고요. 실제로 이제 또 작년, 작년부터 시작된 수능, 어, 쉬운 수능 기조로 인해서 올해 유월 평가원 시험 결과 역시도 이제 평가원이 최근에 치러졌거든요. 어, 탐구 과목들이 전반적으로 되게 쉬워졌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은 현역일 때 대학을 가야 되는 입장에서 수능 변별력이 줄어들고 있는 건 우리 친구들한테 되게 희소식이거든요. 이때 우리 현역 친구들이 고려해야 될 건 뭐냐면 가성비입니다. 아, 우리 이제, 어, N수생 친구들은 아무래도, 어, 학교 생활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수능이 어려울수록 좀 더 기능을 한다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챙겨야 할 게 많기 때문에 쉬운 수능은 좋은 일이고, 가성비 있게 적은 인풋으로 아웃풋을 최대한 많이 꺼내기 좋은 과목을 선택해야 되고, 요즘은 그게 제일 잘 되는 과목이 물리학 원이다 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수시 최저 맞추기에 지금 가장 최적의 과목이 물리로 인식이 되고 있고요. 물리 또는 사탐 이렇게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시 관점에서도 여전히 변별 있는 메이저 과목들에 투자할 시간을 확보해주는 과목으로서 기능을 최근에 하고 있기 때문에 물리학 원이 되게 수능 과목으로 선택하기 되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사실 더 중요한 건 당장 앞두고 있는 건 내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선택이 아닌 필수다라고 하는 거를 내신 관점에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수능 탐구 선택에 신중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물리를 선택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변화하는 입시 기준으로 봤을 때 전공 적합성을 고려하겠다라는 어떤 기조에 맞춰봤을 때 정시도 수시도 내신에서 우리가 물리가 필수가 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공대 주요학과라던가 심지어 의대조차도 뭐 공대 주요학과라고 한다면 기계항공 또는 아니면 전기전자, 반도체 같이 우리가 항상 들어가고 싶어하는 메이저 어, 공대에서도 물리를 갖다가 내신으로 이수했다라는 이력을 보겠다라고 선언한 만큼 우리가 되게 또 물리를 필수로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은 시, 어, 시기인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대학보다는 전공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입시 다 떠나서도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변화하는 사회 흐름을 봤을 때 우리가 사실은 제가 이제 완전 옛날에 제가 대학 갈 즈음에는 어, 제가 대학 가기, 대학 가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서울대만 나오면 먹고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제가 이제 대학 갈 즈음에는 서울대 이과를 나오면 취직이 걱정이 없다라고 했었고요. 이제는 서울대 이과일 뿐만 아니라 물리나 화학 같은 거를 하셔야 취직에서 조금 이득을 볼 수가 있다라고 사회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어, 기조가 반영되어 있는 게 이팔 대입 개편, 우리 친구들이 이제 재수가 절대 없어야 되는 이유가 이거죠. 이팔 대입 개편에서는 역시 사실 근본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게 아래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제가 교육부 공식 영상, 어떤 영상인가 하면 어, 이 대입 개편 관련해서 정책 위원들의 큐 앤 에이 영상에 제가 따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캡처를 한 거거든요. 지금도 시청할 수 있는 영상이 될 거고요. 정책 위원들이 얘기를 합니다. 왜 이런 어, 대입 개편이 일어났냐면 미래에 도움이 되는 과목을 공부해서 수능을 보라고 그런 취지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실질적인 모습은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았다. 도움이 되는 과목, 미래의 핵심이 되는 과목, 물리 말하는 거겠죠. 그쵸? 물리를 하지 않고 그런 과목들을 수능으로 치르는 게 아니라 특정 과목, 입시에서 유리한 과목인 뭐 생지 같은 것들을 갖다가 어, 쏠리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유리한 과목을 선택하는 게 문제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사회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는 물리화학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걸 좀 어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이과 상위권의 척도, 학업에서 자신감이라고 하는 게 좀 가볍게 드리는 이야기인데, 우리 친구들이 이과에서 어, 되게 공부 잘한다, 너 진짜 이과 잘하는 애구나 라고 할 때 척도로 삼는 게 생지 잘한다고 해서 약간 어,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물리화학을 갖다가 잘했을 때 학생들은 물리화학을 한다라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프라이드를 느끼고요. 그거를 잘했을 때 엄청난 어, 자기 효능감을 느낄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어린 나이에 물리를 좀 챙긴다면 이러한 자기 효능감이 어, 공부 전반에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되게 긍정적으로 기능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드리는 서론 이야기였고요. 물리라고 하는 게 정시로 봤을 때도 수시로 봤을 때도 그리고 어, 미래 좀 진로로 봤을 때도 다 선택에 마땅한 어, 과목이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 이제 뭔가 또 되게 흥미로운 게 많이 있는데요. 강사 소개 이야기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제 이규철이라고 하는 물리 강사이고요. 어, 첫 번째로 이제 약력 좀 소개를 드리면 서울대 물리교육과 학부 졸업 출신입니다. 근데 요즘 어머님들께서 서울대 물리교육과 나왔습니다. 그러면 더 궁금한 게 또 많으십니다. 어, 정시로 들어갔냐, 수시로 들어갔냐.
몇 수 했냐 뭐 이런 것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는 현역 정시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과학은 뭐 봤냐 라고 하시면 이제 물리랑 화학 봤습니다. 그래서 되게 근본 있게 들어갔고요. 들어가서 이제 되게 또 칼 졸업을 했습니다. 이거 되게 프라이드인 게 칼 졸업이 절대 쉽지가 않거든요. 사 년 만에 칼 졸업을 했고 그 다음에 곧장 학업의 끈을 놓지 않고 대학원으로 안타깝게도 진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과학교육과 박사 수료까지 한 다음에 학업을 마무리해가지고 지금은 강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뭔가 보기와 다르게 조금 가방끈이 긴 강사입니다. 아마 거의 제일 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 보시면 이제 사설 엔제 실모 컨텐츠 개발 및 출제팀 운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바로 밑에 제가 소개 드릴 거지만 인강 강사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 있는 강사이다 보니까 이런 어떤 문항 개발팀을 갖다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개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실질적으로 아웃풋을 내고 있는지 뒤에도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요. 팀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과 현재 뭐 다원교육, 어, 대치 목동, 대치 세정, 신촌, 대치 상상, 뭐 중계학림 뭐 여러 학원들에서 다 출강을 하고 있는데 어느 학원 출강하는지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과장 없이 모든 학원에서 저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게 <laughs> 그래서 이게 어느 어디 출강이 되게 의미가 없고, 되게 또 다원교육이라는 또 되게 또 의리 있이 또 내가 처음부터 시작했던 학원이다 보니까 항상 또 제일 좋은 타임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어 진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투스 물리 일타, 인간 강사도 하고 있어가지고요. 과학 일 위 강사를 하고 있는데 물리 일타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물리 일타일 뿐만 아니라 과학 일 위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물화생지. 어른들 아시겠지만 이제 물화 같은 경우에는 응시인원 예를 들어 이번 어, 유월 모평 응시인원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오월 학평이나 삼월 학평 같은 경우에는 사만 명 봅니다. 되게 응시인원이 적은 편이고 생지 같은 경우 한 십만 명 정도가 보거든요. 그래서 한 이 점 오 배 정도 응시인원 차이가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물화생지 전체 일 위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되게 실질적으로 전체 규모로 봤을 때도 사이트 내에서뿐만 아니라 굉장히 입지가 다져지고 있는 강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여튼 인강에서는 이렇게 일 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이슈다 보니까 일 위가 되자마자 왼쪽 보시면은 이제 저렇게 포스터를 띄웁니다. 얘가 이제 우리 일 위 강사다라고 하면서 포스터를 띄우는데 어, 언제 이게 일 위를 했냐면 제가 인강 경력이 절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작년부터 인강 시작을 했고요. 뭐 당연히 오프라인 경력은 더 길지만요. 작년에 인강 시작하고서 개념 커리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화제가 되면서 일 위를 바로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부동에 지금까지도 일 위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일 위일 겁니다. 그래서 어, 일 위를 하고 있는 강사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투스의 자랑, 아, 그래서 일 타 라인업이라고 해서 어, 뭐 수학에서는 정승재 쌤 계시고요. 사탐에는 이지영 쌤 계시면 과탐에는 이규철이 있다라고 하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이렇게 젊은 강사가 그래도 강사 중에 되게 젊은 편이다 보니까 젊은 강사가 이렇게 일 위 하는 게 신기하니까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 인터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래퍼에서 물리 일타 강사로 라고 적혀 있는데 이 래퍼라고 하는 게 좀 당황스럽지만 제가 사실은 되게 또 까도 까도 끝이 없는 강사인데 제가 대학교 때는 서울대에서 제일 유명한 래퍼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어떤 랩했는지 다 갖고 왔었는데 작년까지만 갖고 왔었는데 올해는 그냥 아이고 너무 혀가 길다 해가지고 좀 잘라왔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음원 사이트 들어가시면 제가 또 이규철이라서 rap name이, rap name 좀 부끄럽네요. 그렇죠? rap name이 철이입니다. 그래서 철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어떤 노래는 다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아, 그럼 랩하는 거 막 욕하고 막 이상한 노래 하는 거 아니야? 전혀 그런 노래 하는 거 아니고요. 되게 또 자조적이고 우리 또 열심히 살아야 돼 이런 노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실제로 노래 듣고 엉엉 선생님 저도 열심히 살게요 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노래 들어보시면 좋겠고, 뭐 일예로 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는 제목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인생은 쓴맛과 단맛의 조화, 이런 느낌으로 노래를 만드니까요. 들어보시면 아 진짜 잘한다 라는 느낌 들 겁니다. 아 그래서 너무 말이 길었는데요. 그래서 뭐 근데 뭐 이렇게 또 외재적인 동기 적혀있네요. 외재적 동기부여가 되는 강사다라는 걸 조금 어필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얘기들을 또 같이 드리는 거고요. 그렇다면 실력은 어떠냐? 그러면 실력, 그러니까 갑자기 왜 일타가 됐냐면 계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인강 런칭하고서 얼마 안 됐을 때 미미미누 씨랑 제가 항상 물리 교육 관련된 컨텐츠를 많이 해요. 근데 가장 처음에 했던 게 아마 삼 년 전, 강사하고 한 이, 삼 년 됐을 때인가요? 그래서 삼 년 전에 이제 아마 여기 조그맣게 제가 너무 부끄러워, 옛날 거라 부끄러워 저렇게 해놨는데 오수생도 이해시키는 철이의 명품 물리 강의라고 해가지고 저게 이제 되게 가볍게 물리 관련 수업을 짧게 한 거 십오 분 정도로 했었는데, 저때 이제 메타는 뭐였냐면 우리 예비고일 친구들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가벼운 물리 지식을 한번 소개를 해보자라고 했는데, 물리 수업이 재밌, 뭐 재밌어봤자 얼마나 재밌겠어요 했는데 조회수가 거의 이백만을 찍어버립니다. 정말 재밌게 수업을 하는구나라고 바이럴을 타가지고 와 되게 되게 괜찮다 했는데 미미미누 씨가 이제 여기서 조회수 맛을 본 거죠. 그래서 아 좋다 규철아, 우리 한번 이거를 컨텐츠로 한번 뽑아서, 작년입니다. 이건 이거 엄청 옛날 거고 이건 작년인데 패셔니과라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번엔 저학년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 고삼 친구들이 과탐 과목을 선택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인문격이 진짜 내용 있는 수업을 조금 해보자라고 해서 물화생지 라인업을 짭니다. 이때 이제 생명과학은 이제 어머니들 다 아실 것 같은 윤도영 선생님께서 하셨고요. 지구과학은 장풍쌤, 이제 화학은 김준쌤이라고 되게 잘하시는 분 계십니다. 그리고 물리가 이규철이 했다. 어, <laughs> 다 동등한 어떤 그런 느낌. 아, 그쵸. <laughs> 누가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왔을까요? 윤도영 쌤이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두 번째로 많이 나왔으니까 이게, 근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 하면 강사가 아무리 설명이 나와가지고 저 수업 잘합니다라고 해봤자 와닿지가 않는데 영상 하나 보시면 아, 얜 진짜 강의력이 좋구나, 흡입력 있게 수업하는구나를 지금도 시청할 수 있는 영상이시니까요. 한번 보시는 걸 좀 되게 추천드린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어, 괜찮은 강사다라고 하는 걸 소개드리려고 강사 소개 좀 흥미롭게 짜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좀 너무 근본을 좀 챙겨볼까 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드리는데, 이것도 이제 개념 특강을 하다 보면 그런 염려 포인트가 항상 생겨요. 이제 뭔가 이제, 음, 개념 특강 하시는 강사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저는 그런 기조가 항상 깔려 있어요. 이게 또 약간 조심스러운 발언이긴 한데 절대 뭐, 어, 막 디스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또 고삼 강사와 그리고 이제 이 개념, 저학년을 위한 이 개념 특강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 강사가 좀 분리되어 있는 게 현재 오프라인 시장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분리되어 있냐면 또 고삼 강사들은 고삼 이미지 챙기겠다, 그냥 고삼 강사라는 이미지를 챙기겠다고 저학년 수업을 잘 안 하려고 하시고요. 저학년 강사들은 이제 뭔가 어 저학년 가르치는 게 되게 나에게 잘 맞는다. 고삼 가르치려면 뭔가 자료 개발도 많이 해야 되고 뭔가 들어가는 인풋이 많기 때문에 좀 지양하시는 경향도 있고, 근데 그 두 개를 다 하는 강사가 누구다? 이규철이 두 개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이야기가 뭐냐면 개념만 가르치는 강사가 저는 아니고요. 물리 전체적인 커리를 갖다가 최고 수준으로 가르치고 있는 강사다라는 걸 좀 어필을 드리면서 어, 근본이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어, 저는 이제 뭐 작년에 제가 이제 어, 출제팀에서 개발했던 커리큘럼이 뭐 기출분석 커리큘럼 당연히 있겠죠. 기출분석 확장 커리큘럼이 있었고요. 올해는 이제 이게 불가능해져서 안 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연계 변형이 좀 허용되는 분위기여서 연계 변형 엔제 같은 것도 제작을 했었고요. 고난도 이제 당연히 매년 제작을 하고요. 실전 모의고사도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고요. 뭐 이런 것들 갖다가 뭐 올해는 또 말고도 뭐 추가된 커리큘럼 되게 많습니다. 뭐 십팔 제 브릿지 모의고사 같은 것도 제작을 했었고 올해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말고도 엔제, 변형 엔제가 불가능하니까 뭐 다른 어떤 제작 엔제들을 좀 난이도별로 좀 더 어, 확장해가지고 제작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되게 어, 어느 누구보다 근본 있게 수업을 하고 어, 이렇게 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워낙 또 이렇게 또 젊게 생겼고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뭔가 어, 제 근본 없는 근본 누구보다 근본 있는 강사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말고도 또 이런 것도 좀 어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강사가 근본이 있냐 없냐 저는 이게 정말 좋은 지표가 된다 생각하는데, 물리 강사라면 학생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의고사가 있을 때 모의고사 해설을 찍은, 찍는 강사인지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요, 어머님들 혹시 일 타 스캔들 보셨나요? 일 타, 감사합니다. 일 타 스캔들 보시면 막, 저, 그거 전 보진 않았는데 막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 너 진짜로 모의고사 있으면 막 달려가가지고 내가 더 빨리 해설할래. 막 그거 진짜 하냐고 연락이 왔었는데 제가 진짜 그렇게 합니다. 저는 그래서 모의고사 있으면 당일 저녁은 아니고 좀 밤에 가서 당일 밤에 가서 당일에 해설 영상을 올립니다. 제가 거의 이규철, 최치열, 이규철입니다. 제가. 그래서 <laughs> 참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 삼월 학평 영상 찍고 오월 학평, 유월 모평, 칠월 학평, 구월, 구월 모평, 시월 학평, 수능까지도 절대 빼놓지 않고 당일날 해설을 찍고 있고요. 이 수능 같은 경우에도 조회수가 정말 놀랍습니다. 조회수가 거의 칠만 회 가까이 나오는데 실제로 그러니까 학생들이 보는 강사라는 걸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생들이 이규철 수, 이규철의 해설 영상을 기다리고 시청한다라는 걸 좀 어필드리고 싶고, 당연히 올해도 삼월 학평, 오월 학평, 그리고 최근에 있었거든요. 유월 모평도 당일 가서 촬영하고 총평까지 찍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동기화된 강사고 제대로 가르친다라는 거 어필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까지 좀 강사 소개였고요. 수업 운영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전 수업으로 개강을 할 거고요. 칠월 십사일 개강해가지고 오 회차로 준비를 했습니다. 역학 파트를 다 수업을 하겠다라는 어, 수업이 될 거고요. 철물점 개념 교재와 워크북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또 과제로 나가는 워크북이 될 거고요. 어, 진도에 적혀있지만 첫 수업 전에 밴드에 공유한 영단원 물리의 기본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수업부터 시험을 볼 거예요. 그래서 저 영상 한 시간 내외가 한 시간 십 분인가 그렇거든요. 저 영상을 시청하고 오시면 이제 그 내용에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개념 테스트가 진행될 거야를 보여줄 수 있는 튜토리얼처럼 첫날부터 짧게 개념 테스트가 들어갈 거고요. 첫날은 운동, 둘째 날은 어, 힘, 어, 셋째 날은 충돌, 넷째 날은 역외보, 그리고 다섯 번째로 열역학을 하면서 역학 파트를 완벽하게 끝내게 될 겁니다. 오 회 수업으로 계, 계획이 되어 있고요. 수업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물리학 원의 역학 전 개념과 문제풀이법들을 다 정리해 드립니다. 개념에도 불구하고. 대신 좀 아쉬운 건 뭐가 있냐면 또 개념 수업이다 보니까 개념을 되게 또 세세하게 이해할 수 있게 가르치다 보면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개수가 조금 줄어듭니다. 풀이법은 다 알려주지만 문제에 좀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적은데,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들이 또 있으니까 계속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세 강사와 함께 높은 집중도와 지구력으로 완강을 할 거고요. 첫 수업 전에 영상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차시 수업 전에 개념 테스트가 실시가 됩니다. 그리고 조교님들의 손글씨 과제 피드백이 뒤에 이제 사진이 또 있을 거거든요. 성적과 과제 수행률이 문자 공지가 될 거고요. 상위 십 퍼센트 학생, 이게 또 음, 한 겨울 특강, 아니, 바로 직전에 있던 겨울 특강 때는 등가의 어떤 개념 수업, 그때는 뭐 전범위 수업이긴 했지만 등가의 개념 수업을 갖다가 몇 명이었죠? 팔백 명 정도가 수강을 했었습니다. 수업 여섯 개 해가지고 팔백 명 수강했으면 십 퍼센트면 팔십 명 대상으로 해서 항상 명예의 전당, 어, 되게 공부 열심히 한 학생입니다 하고서 이제 상품, 뭐 철프티콘 해가지고 이렇게 기프티콘 가볍게 이렇게 주거든요. 그런 것들도 있으면 이게 뭐 뒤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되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런 게. 그래서 개념 필기본이라고 하는 건 제가 또 뒤에 개념 교재 좀 보여드리면은 빈칸 완성식의 어떤 교재 양상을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이 개념 구조를 이해하고 뭐가 중요한지를 채워나가면서 이해를 해야지 그냥 적혀있는 텍스트로 읽어봤자 절대 와닿지 않는 게 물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뒤에 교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빈칸 완성식이다 보니까 뭐 학생들이 수업 들으면서 이 빈칸 채우다가 잘못 채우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깜빡하고 누락시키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모범 필기안도 매 차시마다 드리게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현장 라이브 녹강 다 참여 가능한 수업이 되는 거고, 완강 이후에도 한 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좀 억울한 게 이게 또 한 달이 아닙니다. 더 길게 오픈해드리고 언제든지 복습할, 왜냐면 또 이게 내신이랑 겹쳐 있을 거기 때문에 내신 끝나고도 한 겨울 특강 직전까지 언제든지 시간 될 때 봐라, 언제든 복습해라 라는 취지로 어, 최대한 길게 오픈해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 풀이법들은 다 알려드리지만 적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제가 추가로 챙기드리, 챙겨드리는 게 매차시 과제 핵심 N문항 해설 추가 문풀 미니 컨텐츠를 공유드리는, 이거는 그러니까 과제 해설 영상이 그치는 녀석이 아니라 우리가 배웠던 풀이법들이 이렇게 일관되게 과제 문항에도 적용된다라는 걸 공부시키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매차시 한 시간 내외 영상이 될 거고, 학생들이 이제 가장 많이 틀렸던 오답 높았던 문제들 위주로 풀이법들을 적용하는 걸 보여주는 영상이니까 되게 또 공부가 되는 넓은 스펙트럼의 학생들을 챙겨주려고 노력을 하는 어떤 컨텐츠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업 후에 현장 클리닉 당연히 있고요. 명문대 출신의 조교와 이규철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개념교재입니다. 개념교재인데요. 왼쪽 보시면 이제 빈칸이라고 하는 이제 괄호 쳐져 있는 빈칸이 아닙니다. 우리가 학생들이 구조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보면 되게 뭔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손필기 어, 교재가 되는 거고요. 어, 개념 파트는 손필기로 되어 있고 문제는 손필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이 오른쪽처럼 필기본을 만들기를 원하는 거고요. 어, 만약에 안 되더라도 이제 또 필기본 있으니까 참고하면서 채워나가면 되는 공부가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저기 보시면 이제 어, 밴드로 수업, 밴드로 운영됩니다. 수업 영상 및 자료가 관리가 될 거고요. 수업 전에 영단원, 저 영단원 저 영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인강에서 찍었던 한 시간 십 분짜리 영상을 갖다가 챙겨 드릴 거고요. 어, 문풀 미니 컨텐츠는 제 개인 스튜디오에 찍은 걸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매, 매 차시마다 개념 문풀 테스트, 문풀도 포함해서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단순 개념 문항과 수업 내용, 그리고 이제 과제 문항 기반으로 변형 문, 변형 문풀 문항이니까 학생들이 그러니까 뭔가 자기 효능감을 느끼는 게 이 저학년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부만 열심히 했다면 너가 봤던 문제에서 숫자 변형 또는 뭔가 가볍게 문제풀이가 하나, 하나죠. 한두 개 정도 추가된 거니까 충분히 본인이 기능할 수 있게끔 제가 문항을 제작해 오기 때문에 좋은 시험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어, 저 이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되게 학생들의 동기부여를 어, 유발하는 게 어, 가장 첫 번째로는 이규철 자체가 되게 동기부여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런 것들 이제 보시면 철프티콘이라고 하는 게 기프티콘이거든요. 어제 바코드는 가짜고 밑에 있는 코드가 진짜가 돼가지고 어, 저 그림 찍으셔도 기프티콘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저 기프티콘이 왜 중요한가 하면 오천 원짜리 그 기프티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학생들은요, 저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야. 그래서 이 다섯 번의 수업을 하면 매 차시마다 저거를 모아가지고 갖는 게 되게 학생들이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되게 이게 어, 생각보다 엄청 기능한다라는 걸 느꼈고요. 말고도 이제 옆에 보시면 이제 학생들에게 조교님께서 손글씨 피드백을 정성스럽게 드립니다. 그래서 뭐 저 아마 저 크게 보이는 건 아마 학생이 과제를 잘해가지고 과제 잘해왔다를 저렇게 길게 써준 거예요. 얼마나 감동이에요. 그렇죠? 말고도 만약에 학업적으로 교과적으로 뭔가 피드백 줄게 되면 제 기억에 아마 저기 있는 게 아마 교과적으로 피드백을 좀 주고 있을 텐데 다양한 방면에서 피드백을 어, 실질적으로 주는 손글씨 정성 있는 피드백이 들어가는 거니까 되게 만족도가 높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그런 이 쪽지도 애들이 모아요. 진짜로 매주 매주. 그래서 저런 것들이 뭔가 학생들에게 힘을 북돋아 준다라는 걸 좀 생각을 했고요. 어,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게 보시면 이제 좀 느낌이 오시는지 모르겠는데 앞에 거는 약간 때깔이 좋아요. 왜냐면 저기 스튜디오 인강 인강 스튜디오에 찍은 거고 이건 이제 개인 스튜디오에 찍은 거라 좀, 좀 이렇게 뿌였습니다. 좀 감자같이 생겼는데 어, 개인 스튜디오 영상도 어, 굉장히 어, 수업 퀄리티는 되게 좋으니까요. 이런 것들 과제 핵심 N문항 해설로 추가 문필 미니 컨텐츠가 한 시간 내외로 제공이 매차시 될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되게 어, 가져갈 게 많은 수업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끝났네요. 그래서 이제 끝맺는 이야기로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어, 변화하는 사교육의 흐름 속에서 어, 신구의 조화로 구성한 최신 최적 최고의 수업 체계를 갖다가 준비를 했고 되게 고민 많게 많이 해가지고 어, 정립한 수업 체계니까요. 동기부여도 되고 공부도 되고 되게 더 어드밴스된 공부도 되고 되게 다양한 방면에서 기능할 수 있는 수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대 물리교과 학습학 어, 순혈 전공자가 다 그 전달하는 어, 부끄러운가 봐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어, 근본 물리학 수업이 될 거고요. 어, 대세 일타 강사. 근데 이게 정말 제 입으로 말하니까 너무 없어 보이는데 진짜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대세 일타 강사 높은 집중도와 지구력으로 물리학 원 학습을 할 거고요. 내신 물리 중요하죠. 내신 물리 때까지도 기억나고 유의미하게 영향을 미칠 수업이니까요. 한번 잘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물리 강사 이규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